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1월 쉬운 점자 월간 1월호에 실렸던 교정 문제 쭉 풀어보고 있는데, 오늘은 그 네 번째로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은 31번 문제 긴 문장 중에서 3개를 골라서 수정하는 것, 그리고 32번에서 띄어쓰기 2개를 골라내는 그러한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2번 슬라이드 열어주시죠. 자, 다음 문장 중에서 잘못 표기된 것 3개를 찾아 바르게 고치시오 라는 내용인데, 한번 좀 재미있는 내용입니다. 한번 재미있는 내용이 있어 여기서 잘못된 건 뭐가 있는지 한번 찬찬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디가 영국에서 공부하던 시절 이야기다 라고 하면서, 자, 그 다음 슬라이드 넘겨주시죠. 자, 그가 다니던 대학엔 아니꼽게 이 식민지 출신 학생을 아니꼽게 여기던 피터스 교수가 있었다. 그 당시에 이게 식민지, 영국 식민지로 간디가 살았던 나라가 식민지로 되어 있었던 시절이었습니다. 아니꼽게 여기던 피터스 교수가 있었다. 자, 하루는 간디가 대학 식당에서 점심을 먹고 있는 피터스 교수 옆에 앉았다. 이 교수가 교수 식당에서 안 먹고 학생 식당에서 밥을 먹었나 봅니다. 자, 그러자 피터스 교수가 말을 했다. 자, 그 다음 슬라이드. 자, 따옴표 열죠. 자, 이보게 쉼표 잘 모르는 모양인데, 자, 돼지와 새가 함께 식사하는 경우란 없다네. 마침표 따옴표 닫고. 자, 이게 뭐냐면, 자기가 한 마리 새고, 간디가 돼지라는 그런 표현이죠. 자, 이에 간디가 말했다. 따옴표 열고, 아, 걱정 마세요. 쉼표 교수님. 마침표. 제가 다른 곳으로 날아갈게요. 예, 날아갈게요. 자, 이게 맞나요? 정확한 표현인가요? 예, 자, 그 다음 슬라이드 넘겨주시죠.
예, 이 교수가 한 방 맞았습니다. 예, 돼지와 교수는 자기가 새라고 생각했는데 간디가 대받아치기를 해버리네요. 예, 자, 그러니까 화가 나죠. 예, 화가 난 교수는 자, 시험에서 간디에게 불이익을 주려고 했으나, 자, 불이익을 주려고, 자, 요런 것 때도 또 문제 잘 내죠. 뭐 불이익을 주려고 했으나, 뭐 요렇게 또 문제 내기도 하죠. 주려고 아니죠. 그냥 주려고 불필요하게 리을 들어가는 것들 빼버려야 됩니다. 자, 간디는 만점에 가까운 점수를 받았다. 시험을 잘 쳤나 봅니다. 근데 교수는 분을 삭히며 간디에게 질문했다. 자, 분을 삭혔답니다. 그렇죠. 앞에 그 식당에서 있었던 일 엄청 분합니다. 분을 삭히다. 이거 맞는 표현인가요? 자, 질문했다. 자, 그 다음 슬라이드 넘겨주시죠. 자, 딴 열죠. 자, 길을 걷고 있다가, 예, 또 이제 교수가 얘기하네요. 길을 걷고 있다가 두 개의 자루를 발견했네. 마침표. 한 자루에는 돈이 가득 들어있고, 자, 돈이 가득 들어있다. 가득, 이거 맞나요? 예, 가득 들어있나요? 가득 들어있나요? 예, 이런 것들. 자, 문득 생각이 났나요? 문득 생각이 났나요? 예, 이런 것들 둘 다 맞죠. 문득, 문득, 가득, 가득 다 됩니다. 자, 들고 다른 자루에는 지혜가 들어 있었어. 자, 이제 교수가 얘기한 한 자루에는 돈이, 한 자루에는 지혜가 들어 있었다. 자, 둘 중 하나만 가질 수 있다면 자넨 어떤 쪽을 선택하겠는가? 예, 그렇게 묻죠. 자, 그 다음 슬라이드 넘겨주시죠. 예, 그야 당연히 돈 자루죠. 예, 아주 현실적으로 선택을 합니다. 그러니까 또 교수가 안 됐다는 듯 쯔쯔쯔 나라면 지혜를 택했을 거네. 자, 여러분, 자, 배부른 돼지, 배고픈 소크라테스 어떻게 선택할 겁니까? 자, 땀 배우고 뭐 각자 자신이 부족한 것을 택하는 것 아니겠어요? 아주 또 한 방 맞습니다. <laughs> 자, 이거 부족한 것. 그러면 교수는 지혜를 선택했기 때문에 지혜가 부족한 그런 교수라는 아주 원투펀치를 맞았군요. 자, 그 다음 슬라이드. 자, 또 이제 당황할 수밖에 없죠, 교수가. 그래서 당황한 교수는 간디의 답안지에 신경질적으로 이제 따옴표 속에 멍청이라고 라고 적은 후 그에게 돌려줬다. 아주 이제 화가 엄청난 모양입니다. 멍청이라고 했죠. 그래서 채점지를 받은 간디는 교수에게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뭐라고 했을까요? 슬라이드 넘겨주십시오. 자, 또 다음에서 교수님, 제 시험지에 점수는 안 적혀 있고, 예, 교수님 사인만 있던데요. 네. 예, 사인, 예, 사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사인, 사인, 뭐가 맞나요? 예, 어쨌든 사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교수가 원투 펀치에 그거 갖고도 모자라서, 예, 완전히, 예, 치명적인 결정타까지, 예, 맞아서 그렇게 상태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세 개 다 고르셨나요? 답을 열어주시죠. 네, 자, 첫 번째는 아까, 자, 돼지와 새가 함께 밥을 먹는 게 아니다 라고 하니까 제가 날라갈게요. 날라 아니죠. 날다에서 나온 거니까 날아 갈게요. 이 깨요가 아니죠. 갈게요죠. 리을개가 하나의 어미입니다. 그래서 날아 갈게요. 그렇게 하죠. 날라가는 게 아니죠. 예, 새는 날아가는 거지 날라가는 게 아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교수가 화가 엄청났죠. 그래서 분을 삭히며가 아니라 삭이며. 자, 여러분, 삭히다, 삭이다. 요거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언제가 삭히고 언제가 삭이다죠? 이 삭히다는요, 이 히읗이 들어간 삭히다, 요거는 발효가 됐을 때, 김치 또는 뭐 젓갈 이런 거를 발효시킬 때 이걸 삭히다라고 하죠. 삭히다 그러고요. 삭이다. 삭이다는 뭐 이 화가 난 거, 이거 화를 삭이고 분을 삭이고, 뭐 이런 것들. 이때 삭이다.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소화시키는 것도 삭이다 그러죠. 그래서 요즘에 젊은 사람을 보면서 이 사람은 돌도 삭일 위장을 갖고 있다 라고 해서, 예, 그렇게 이 삭이다고, 삭히다는, 예, 어떤 발효시키는 거, 그게 삭히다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어떤 젓가락 이런 거를 곰삭이다, 곰삭히다, 예, 이거 뭐 어떤 게 맞나요? 예, 그럼 곰삭히다죠. 예, 곰삭히다. 곰삭이다는 없는 말입니다. 자, 세 번째는 자, 이 멍청이라고 이렇게 그 간디에게 얘기했는데 간디는 그것을 그대로 되받아쳐서 여기에 왜 교수님 사인이냐? 그래서 예, 사인이 아니라 사인이죠. 사인. 우리가 발음은 다 사인이라고 그러죠. 뭐 사이트, 뭐 홈페이지, 뭐 저기 뭐 사이트라고 얘기하지만 표기는 사이트. 또 ambulance가 앵앵앵앵 가죠. 그것도 사이렌이 아니라 사이렌. 예, 이렇게 이 발음은 우리가 쌍시옷 발음에 강하게 표현하지만은 표기는 다 사이렌, 사이트, 사인 그렇게 한다라는 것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슬라이드 넘겨주시죠. 자, 이제 32번에 자, 다음 문장에서 띄어쓰기가 잘못된 두 부분을 찾아 바르게 고쳐라 라는 내용인데, 자, 문제 볼까요? 자, 특별한 변수가 없는 한, 없는 한 다 붙여져 있죠. 없는 한 회담은 예정대로, 예정대로, 요거는 예정 띄우고 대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진행될 것이다. 진행될 붙여져 있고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거, 자, 집채만한 파도. 자, 여기서 집채만 띄고 한 띄고 파도가 이렇게 되어 있죠. 집채만 띄고 한 띄우고 파도가 몰려온다. 다 붙여져 있죠. 자, 답을 고르셨나요? 답을 열어주시죠. 자, 여기서 자, 없는 한 이때, 자, 특별한 변수가 없는 한 할 때 없는 띄고 한이죠. 예, 한은 하나의 이제 명사로 봐야 되죠. 그렇죠? 예, 그래서 없는 띄우고 한 회담은 뭐 가능한 한, 그렇죠? 내가 그것을 마시는 한, 예, 이거 의존 명사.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회담은 예정대로 진행될 것이다. 예정대로. 자, 이 대로가요, 명사 뒤에 나올 때는 조사여서 붙여줘야 되죠. 그리고 용언 뒤에는 의존 명사여서 띄워줘야 되죠. 자, 예정대로, 예정 명사입니다. 붙여줘야 됩니다. 예정대로. 근데 만약에 뭐 용언일 때 이런 거 있죠. 뭐 집에 도착한 대로 연락해라. 도착하는 대로, 예, 집에 도착하는 대로 나에게 전화 달라. 도착하는 띄우고 대로, 이렇게 도착하다, 이렇게 용언.
동사나 형용사를 용언이라 그러죠. 그거의 활용형이 앞에 있을 때는 대로는 의존명사이기 때문에 붙인다. 하지만 여기처럼 예정대로 이렇게 명사가 앞에 있을 때는 조사이기 때문에 붙인다. 자, 그 다음에 자, 집채만한 파도. 자, 요거런 것도 띄어쓰기 문제 잘 나오죠. 자, 요거 집채만, 자, 집채 플러스 만 조사입니다. 예, 그 다음에 하다, 이건 동사죠. 자, 그래서 집채, 이거 많은 사람들은 집채만하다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 안 되고, 그때 집채만하다, 이 만하다라는 게 우리가 뭐 때문에 많이 헷갈리냐면 그 일은 할만하다 이럴 때 자꾸 그걸 헷갈리는데, 이때 만하고 집채만 한 이하고 전혀 의미가 달라요. 형태는 비슷해요. 형태는. 그러나 자, 이거는 그 일은 할만한 도전이다. 일단 할 띄우고 만한, 이때 만한은 만 의존명사에다가 하다라는 접사가 붙어서 된 거죠. 근데 집채만 한, 이거는 이때 만은 의존명사가 아니라 하나의 조사입니다. 조사에다가 하다라는 용언이 붙은 거죠. 용언이 이제 뒤따라오는 거죠. 그래서 집채만 띄우고 한, 뭐 손가락만, 자, 손가락만한 뭐 벌레 할 때 손가락만 띄고 한, 그 다음 띄고 벌레, 이렇게 해야 되죠. 그래서 뭐 쥐꼬리만한 봉투, 월급 봉투, 그러니까 쥐꼬리만 띄우고 한, 띄고, 예, 이렇게 쥐꼬리만 띄고 한. 근데 또 요런 형태도 붙여 쓰는 게 가끔 나오죠. 또, 예, 어떤 거냐면 대문짝만한 기사, 예, 대문 뭐 너의 무슨 뭐 어떤 그 뭐 저기 이제 뭐가 된 것이, 내가 어느 학교에 입학한 것이 대문짝하게 신문에 실렸다. 이때도 원래는 대문짝만 띄고 하게 이렇게 되는 게 원칙인데, 근데 이게 이제 하나의 단어로 굳어져 있어서 이거는 대문짝만하다, 이거는 하나의 단어로 해서 사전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전에 등재되어 있는 것은 등재된 대로 해야 됩니다. 왜 이러냐고 따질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돼 있으니까. 자, 이 집채만하다, 이거는 집채만 띄고 한 띄고 뭐 파도 이렇게 쓴다라는 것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월간 쉬운 점자 1호로에 실렸던 실전 모의고사. 자, 요거는 장애인 기능 경기대회, 여기에 이제 포커스를 맞춰서 쭉 했는데, 이제 오늘 강의로 마치고 이제 다음 이달 말에는 이제 2월호에 대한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